뚜껑 아래에 뭐가 있는지 궁금해. 후, 이렇게 끔찍한 것과 커다란 사탕은 본 적이 없어.
No!
내 것도 별로야. 하지만 이건 그렇게 크지는 않아. 얘들아, 이번에는 정말 운이 없다. 하지만 캔디가 가장 운이 없어. 릴라, 네가 사탕을 가장 먼저 먹어야 해. 네가 가장 작은 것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 먹어볼게. 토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이런 맛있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 어, 파리가 날아간 것 같아. 오, 정말 역겨워. 내 입속에 살아있는 파리가 있었어. 너희들 왜 우는 거야? 폴리, 네 차례야. 어, 난 무서워. 이 전갈이 나를 물지 않기를 바라야지. 하지만 사탕 맛은 정말로 괜찮은데. 어서 이걸 다 먹고 싶어. 오, 내가 사탕 안에 들어있는 전갈에 대해서 전혀 잊고 있었어. 이건 진짜 전갈이잖아. 방금 전갈이 내 코를 물었어. 으아, 너무 아파. 내 불쌍한 코. 어떡해, 친구들아, 친구들이 웃고 있어. 캔디, 너도 네 사탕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 잊지 마. 왜? 생선은 분명히 날 물지 않을 거야. 그냥 역겨울 뿐이지. 너희들 말이 맞았어. 사탕은 정말 맛있네.
Awesome! Oh, man!
나에게 생각이 있어, 폴리. 캔디가 사탕을 먹는 동안 게임을 하자. 폴리, 그만 자. 일어나, 어서. 캔디가 거의 다 먹었어.
Oh, come on!
왜 여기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야? 아주 좋은 방법이 있는데. 사탕을 훨씬 더 빨리 먹을 수 있는. 너 조심해. 이렇게? 다 했어. 얘들아, 이제 너희가 나 오랫동안 기다리지 않아도 돼. 정말 맛있다. 환상적인 맛이야. 정말 달콤해. 또 먹어야지. 생선을 어떻게 하고? 너희들이 생선을 익기를 바랬는데 이건 너무 역겨울 것 같아. 그리고 냄새도 너무나. 이럴 수가. 이건 살아있네. 그리고 꼬리로 나를 너무 아프게 때려. 이건 웃기지 않아. 내가 지금 이걸 먹어버릴 거야. 어, 내가 너무 서둘렀던 것 같아. 왜냐하면 이건 너무 역겨워. 나 토할 것 같은데? 그래도 생선은 끝까지 다 먹어야 해. 이걸 어떻게 빨리 먹을 수 있는지 알아. 됐어. 이건 역겨웠지만 내가 해냈어. 아야, 아프잖아, 캔디. 다음에는 좀 조심해. 이번에는 내가 먼저 뚜껑을 열어볼게.
Okay.
와, 트윅스 너무 좋다. 냠냠. 나도 이 초콜릿 좋아해. 하지만 왜 이렇게 작은 거야? 난 운이 없네.
Awesome! Come on!
우와, 이것 봐. 얼마나 큰 것이 나에게 있는지.
이게 정말 초코바야.
Oh, man!
자라, 네가 먼저 먹기 시작해.
Okay.
좋아, 기꺼이. 내 초코바가 가장 맛있기를 바래야지. 이걸 손으로 먹을 건 힘들어. 그래서 난 핀셋을 이용해서 이걸 먹을 거야. 너무 조그맣잖아? 먹어봐야지. 나쁘지 않아. 맛은 똑같아. 이제 내 차례야. 이 커다란 초코바가 너무 먹고 싶어. 릴라, 너 왜 포장지를 던지는 거야? 별로 즐겁지 않다고. 내가 트윅스를 빨리 먹고 싶어서 그렇게 됐어. 이건 믿기지 않게 맛있다. 이 초코바를 한꺼번에 먹고 싶어. 예, 조심해. 네가 그렇게 먹으니까 우리에게 초콜릿이 다 튀어. 맛있는 초콜릿이야. 이게 안 좋다는 거야? 휴, 먹는 게 힘들다. 안 돼. 이제 두 번째 조각도 먹어야 해. 해볼게. 이걸 아주 빨리 먹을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알고 있어. 그렇게 안 됐어. 됐어? 단지 나에게 도움이 필요했지. 내 목이 어떻게 된 거야? 우와! 걱정하지 마. 너에게 잘 어울려. 이제 내가 초콜릿을 먹을 차례야. 먼저 이걸 이용해서 릴리에게 장난을 쳐야지. 내가 뱀파이어를 닮았는지 궁금한데? 아, 그래. 그런데 왜 송곳니가 갈색이야? 그래도 내가 모두를 웃게 했잖아. 이제 초콜릿을 먹어야지. 맛있다. 트윅스 초코바보다 더 좋은 것은 없어. 아하, 이제 손가락만 빨면 되겠네. 이번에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이게 끝이야? 수박씨는 먹지 않아. 그래, 난 진짜 수박이야. 정확히 말하면 수박 조각. 난 수박 한 통이야. 하지만 첫 번째로 먹는 영광은 폴리에게 양보할게. 맞아, 왜냐면 내가 가장 배가 고파. 맛있네. 정말 맛있고 부드러운 수박이야. 난 빨리 먹을 수 있겠어. 정말 맛있었어. 다만 수박씨를 어떻게 하지? 릴리, 도와줘.
Okay.
폴리, 네 수박씨가 내 수박에 구멍을 냈어. 내 수박 안에 여러 가지 색깔의 사탕이 들어있다는 것을 알게 됐네. 정말 멋지다. 음, 게다가 사탕이 아주 맛있어. 좋아, 왜 천천히 먹어? 모든 사탕을 한꺼번에 먹어버려야지. 정말 환상적이야. 이 수박의 껍질도 맛있는 거라고 나에게 알려주는 것 같은데 안에 있는 사탕만큼이나. 맞았어. 정말 놀라워. 난 정말 운이 좋아.
Awesome!
얘들아, 난 배불리 먹었어.
Really?
자, 자라. 이제 네가 씨를 먹을 시간이야. 수박씨를 먹는 것은 이상해. 이건 전혀 맛이 없어. 하지만 이걸로 뭘 해야 하는지는 알고 있어. 내가 진짜 수박을 키우면 안 되는 거야? 할머니가 어떻게 식물을 돌보는지 나에게 가르쳐 주셨지.
자라, 조심해. 네가 지금 책상에 흙을 뿌리고 있어. 후, 우리 입에도 흙이 들어갔어. 판 구멍에 수박씨를 넣어야 해. 그리고 잘 덮어야지. 그리고 나서 물을 뿌려주는 거야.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았어.
Awesome!
우와, 이럴 수가. 정말 빨리 자라나왔어. 정말 대단해. 이렇게 잘 됐다는 걸 못 믿겠네. 짜잔, 수박이 자랐어. 이제 이걸 조각으로 잘라야 해. 한 조각씩 먹기 위해서. 야! 드디어 나도 신선하고 달콤하고 부드러운 수박을 먹을 수 있게 됐네. 정말 맛있어. 달콤해. 아, 자라, 너 정말 웃기게 먹는다. 그래도 아주 잘해. 모두들 안녕? 우와, 대단해. 세상에 이런 아이스크림이? 나도 저런 거 먹고 싶어. 저건 또 뭐야? 음, 안녕, 이쁜이. 잘 지내? 너무 멋있다. 뭐야, 너 왜 굳었어? 좋아, 이건 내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는 좋은 기회야. 부끄러운 줄 좀 알아야지. 이건 내 거야. 세상에. 이제 이건 다 내 거야. 대박. 남의 것을 훔치는 건 나쁜 짓이야. 나쁘지. 근데 너무 맛있어. 이거 누가 그랬어? 너희들은 왜 다들 이렇게 도둑질을 하니? 할 수 없네. 내가 좀 바로잡아야겠어. 또 뭘 훔칠 생각을 하기만 해봐.
Hmm.
안에 뭐가 들었는지 빨리 열어봐. 나도 찬성이야. 이게 다야? 겨우 과자 한 조각을 세 명에게?
Um, uh.
그래, 너무 적다. 어떡하지?
Okay.
Okay.
아, 알겠어. 카드를 뽑을 시간이야. 이런, 난 과자를 못 먹겠네. 안 됐다. 빨리 하지 않은 이상은. 안 되지. 안 돼. 우리 과자에 손대지 마. 이번엔 내가 카드를 뽑을게. 만세. 난 과자를 깨물 수 있어. 이런, 그럼 나는 이걸 핥아야겠네. 그냥 먹고 싶었는데. 아하, 오늘은 나만 행운이야. 하지만 좋은 생각이 났어. 사만다, 내가 먼저 해도 될까? 맘대로 해. 그래봤자 넌 어차피 그걸 먹을 수 없으니까. 내가 먹을 수는 없지만 가장 맛있는 부분을 핥아 먹을 수는 있지. 뭐? 게다가 남기지도 않았잖아. 걱정 마. 너를 위해 특별히 침을 준비했으니까. 음. 자, 받아. 맛있게 먹어. 참, 내 침도 나쁘지 않을걸?
Come on!
말도 안 돼. 이렇게 역겨울 때가.
왜, 우, 꼭 걔가 내 입을 핥은 것 같아. 뭐? 나는 왜? 역겨워. 뚜껑을 열 시간이야. 이번엔 내가 열까? 뭐가 있나 빨리 보자. 이런, 이거는 선인장 같은데? 혹시 초콜릿으로 만들었을지도 몰라. 한번 먹어볼까? 아니야, 아파. 이건 진짜야. 이 가시들을 좀 봐. 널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 알 것 같아. 나한테 마침 반창고가 몇 장 있거든. 지금 너에게 딱 필요할 것 같아. 고마워, 잭. 넌 정말 진정한 신사야. 그런데 카드를 뽑을 시간이 된 것 같아. 어, 이것만은 안 돼.
What?
와, 내가 이겼어. 난 이걸 만지지 않아도 돼. 이런, 나는 이걸 핥아야 되네. 나는 깨물어야 돼. 이건 말도 안 돼. 어쨌든 운이 없네. 특히 처음 할 사람이. 싫어. 나 먼저 하고 싶지 않아. 아니야, 네가 해. 꼭 애들처럼 싸우고 있네. 이건 네 거야. 아니야, 네 거야. 제발 좀 그만해. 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잖아. 좋은 생각이네. 가위바위보! 하하, 내가 이겼다. 그러니까 잭, 네가 먼저 이걸 핥는 거야. 그래도 공평하긴 하네. 너무 아프다. 으아. 아. 어, 불쌍해, 잭. 괜찮아, 농담한 거야. 사실 이건 진짜 혀가 아니거든. 장난하는 거야? 이번엔 제대로 다시 핥아야 돼. 맞다. 알았어. 해볼게. 근데 왜 모험을 하지? 좋은 생각이 있어. 어떻게 하면 선인장을 위험하지 않게 만들지. 이젠 더 이상 찌르지 않을 거야. 어, 조심해. 다 우리한테 날아오잖아. 난 완전 바늘로 덮였어. 쟤 똑바로 좀 보고 해. 불평하지 마. 그래도 이제는 편안하게 선인장을 핥을 수 있다고. 엠버, 이거 깨물 수 있겠어? 이리 줘봐. 한번 해볼게. 난 이거랑 상관없는데도 맨 바늘투성이야. 으, 면도한 선인장인데도 맛은 정말 최악이야. 으, 정말 역겨워. 왜 또 나한테 그래? 이 일에 내가 무슨 상관이냐고. 어, 이건 내가 그런 게 아니야. 이거 다 엠버가 그랬어. 난 아니야. 어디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아마 뚜껑 아래에서 나는 것 같아. 뭐가 있나 볼까?
P U. Okay.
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건 생선이야. 오, 역겨워. 생선 싫어. 그래도 카드는 뽑아야 돼.
Oh no!
젠장, 난 이걸 핥아야 돼. 만세, 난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정말 운이 좋네.
뭐가 지나갔나? 예, 상관없어.
Okay.
그렇다면 나는 이걸 깨물어야 된다고? 아니야, 아니야. 난 못해. 싫어도 해야 돼. 근데 어차피 할 거면 내가 먼저 할게. 끔찍해. 어떡하지? 근데 해야 돼. 할 수 있어. 조금만 더.
P U.
P U.
기다리게 하지 마. 내가 도와줄게. 그래, 그래. 그렇게. 훨씬 빨라졌대. 오, 역겨워.
Gross.
그랬단 말이지. 두고 보자. 자, 네 차례야. 어서 깨물어. 어서. 무슨 짓을 한 거야? 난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 나 토할 것 같아. 우, 이게 무슨 냄새야.
Gross.
아직 안 끝났어. 생선이 반이나 더 남았다고. 날 내버려둬. 아, 아파. 나한테 왜들 그래. 그럼 열어볼까? 그래. 세상에 이렇게 큰 케이크라니. 벌써 먹고 싶은걸? 아직 일러. 일단 카드부터 뽑자. 벌써 준비했지. 가져들가. 신난다. 난 핥아 먹을 수 있어. 만세, 내가 이걸 먹게 됐네. 이런, 난 아무것도 못 먹어. 하긴 그렇다고 내가 고민할 필요 뭐 있겠어. 나도 먹어볼 거야. 오, 세상에 너무 맛있다. 영원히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손 저리 치워. 이건 네 케이크 아니잖아. 욕심쟁이. 좀 나눠 먹으면 안 되니? 우리끼리 먹기도 모자라서 그래. 그만이지. 이 케이크는 내 거거든. 너무 맛있다. 그만해. 나눠 먹어야지.
What?
왜 그래? 어? 코에 케이크가 남았네. 좋았어. 네 말이 맞아. 정말 환상적인 케이크야. 어, 사만다. 혹시 자진해서 우리랑 나눌 생각은 없어? 바랄 걸 바래라. 이건 내 케이크야. 알았어? 그래, 그럼 받아라. 무슨 짓이야? 좋아, 나도 가만히 안 있어. 나한테 덤빈 걸 후회하게 해주지. 이제 싸워볼까? 야! 안 맞았지롱. 너 정말 미친 거 아니야? 내 생각에는 너한테 잘 어울려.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어, 아무래도 맛없는 것 같은데. 정말 끔찍해. 엉망이야. 정말 이상해. 이럴 줄 알았어. 난 이걸 먹기까지 해야 돼. 만세, 안 걸렸다. 나는 뭐?
Okay.
그래, 핥는 것 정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야. 코만 막고 있으면.
정말로 어렵지 않은데? 근데 빨래집게를 치워버리면 이렇게. 우, 이런 가증한 거. 내 보호막 돌려내. 잭, 네 차례야. 어, 안 돼. 나 이거 못 먹겠어. 너무 역겨워.
P U.
그래도 할 수밖에 없어. 왜 나만 이렇게 운이 없는 거야?
Oh no! Ew, gross!
으아, 너무 맛이 없어. 이제야 숨 좀 쉬겠네. 말도 마. 좋아하긴 일러. 왠지 좀 안 좋은데. 어, 안 돼. 또 이 냄새. 살려줘. 쓰러질 것 같아. 이런, 내 잘못 아니야. 같이 열어보자. 와, 후바후바다. 그래, 이제 카드를 뽑는 일만 남았어. 이게 뭐야? 이런, 난 먹어보지도 못하겠네.
Okay.
난 이걸 씹을 수 있어. 정말 좋아. 핥으라고? 껌은 씹어야 되는 건데.
Uh, um.
자, 받아. 네가 먼저야. 좋아. 핥기만 해도 할 수 있는 만큼 맛있었으면 좋겠어. 먹어볼까? 근데 왜 이렇게 조금씩 핥고 있지? 전체를 다 핥아도 되잖아. 이렇게 하면 분명 더 맛있을 거야. 네가 지금 다 망치고 있는 거 알아? 그만하지. 일이네. 자, 이제 껌이 다 침 범벅이 됐어. 그래도 맛있었어. 아니야, 나 이거 못 먹겠어. 너무 역겨워. 야! 난 왜 또? 우, 이건 아무도 먹고 싶지 않을 거야.
오, 난 작은 피자가 나왔어. 와, 난 일반 크기의 피자야. 냄새도 좋아. 얘들아, 나에게는 엄청 큰 게 있어. 이걸 어떻게 먹어? 나부터 시작할게. 피자를 빨리 먹을 수 있어. 그러나 난 더러워지지 않을 거야. 몇 입 먹어볼까? 음, 난 끝났어. 아, 나 널 보자마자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이제 이것을 삼각형 조각으로 자를 거야. 너무 식상해. 나선형 피자를 원한다고 난.
봐봐. 누가 이런 걸 먹어나 봤을까? 당연히 아니지. 내가 원래 하는 방법이야. 이렇게 아주 빠르게 피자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이제 더 이상 삼각형은 관련이 없어. 자, 낸시, 너의 차례야. 나에게도 나만의 방법이 있어. 피자 조각을 모두 쌓아서 피자 케이크를 만들 거야. 이렇게 말이야. 됐어. 맛을 보고 이제 즐길 수 있어. 얘들아, 이걸 어떻게 씹는 게 좋을까? 나 먹을 수가 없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낸시, 화이팅! 낸시, 할 수 있어. 넌 파이터야, 낸시. 포기하지 마. 어서, 어서. 맞아, 난 파이터야. 난 다 먹을 수 있어. 오, 다 먹었어. 만세, 쉬. 우리는 그녀를 도왔어. 낸시 굉장해. 오, 나에게 다시 작은 음식이 주어졌네. 나에겐 커다란 추파춥스가 생겼어. 영원한 롤리팝이야. 내 거 좀 봐. 엄청 커. 너에게 있는 건 뭐야? 이건 아기가 아니잖아. 내 작은 추파춥스야. 작은데도 매우 맛있어. 그래도 괜찮아. 낸시, 질 좀 봐. 빈 막대를 먹고 있어. 너 뭐 하는 거야? 뭐? 이렇게 빨리 끝나다니. 방금 맛을 보기 시작했단 말이야. 낸시, 너의 차례야. 오, 정말이네. 이제 열어볼게. 이렇게 빨리 쉬워. 오, 앤, 미안해. 그래서 어디부터 시작해볼까? 음, 너무 맛있어. 난 끝도 없이 먹을 거야. 오, 아이디어가 있어. 뭐? 마카오? 모르겠어. 반짝임을 조금 더 하면 돼. 이제 데워줄 거야. 여기 나의 큰 추파춥스가 달콤한 음료로 변신했어. 먹어볼까? 음, 이제 어떤 추파춥스를 액체 상태로 만들어볼게. 딱딱한 것보단 맛있어. 낸시, 좀 조심해. 네 옆에 있으면 난 인생을 걱정하게 된다고. 앤, 어서 너의 추파춥스를 먹어. 그래, 빨리 먹어볼게. 어라? 이거 너무 무거워, 얘들아. 들어올릴 수도 없어. 도와줘. 당겨, 당겨. 휴, 지쳤어. 거인이 필요하겠어. 오, 그래. 난 망치가 있지. 얘들아, 조심해. 이제 이 추파춥스는 운이 좋지 않아. 몇 번 더 쳐볼게. 그럼 깨질 거야. 조금 남았어. 어서.
만세! 맛있게 먹어야지. 자, 다 됐어. 아무도 망치를 저항할 순 없지.
음.
음, 그래, 맛있구나. 더 먹고 싶어. 더, 더. 어라, 조금만 남았네. 다 먹어버려야겠어. 오, 안 돼. 세상에서 가장 작은 콜라병이 나왔어. 난 정상적인 크기야. 딱 맞아. 이거 좀 봐. 코카콜라의 거대한 병이야. 오, 낸시. 이게 병이야? 너무 작은걸? 당연히 병이지, 앤. 세상에서 가장 귀여워. 그럼 한번 먹어볼까? 음, 맛있어. 조금 더 먹고 싶어. 뭐? 벌써 끝난 거야? 걱정 마, 낸시. 내가 계속해볼게. 이제 너에게 코카콜라 사탕을 시험해볼 거야. 오, 굉장히 달콤하고 맛있어.
음.
질, 잘하고 있어. 근데 바닥에 있는 건 어떻게 먹지? 음. 나 못 먹겠어. 맛있을 것 같은데. 아하. 에? 내 손가락?
Okay.
끼어버렸어. 내가 도와줄게. 어, 되지가 않네. 진정해. 나에게 기름이 있어. 손가락아 이리 와. 널 구해줄게. 자, 이렇게. 이제 꺼낼 수 있을 거야. 오, 맞네. 앤, 계속해. 쉽지. 열어볼게. 오, 왜 이렇게 무거워? 왜 이렇게 크고 무거운 거야? 근데 맛은 최고야. 얘들아, 부럽겠지만 이건 나만을 위한 거야. 근데 넌 좀 망한 것 같아. 무슨 말이야? 어라, 괜찮아. 모두 달콤한 거니까. 자, 이제 가장 작은 초콜릿이 나왔어. 나에겐 이런 건 충분해. 만세. 친구들, 거대한 초콜릿바가 있어. 얼마나 큰지 좀 봐. 음. 오, 생각이 있어. 작은 초콜릿이니까 작은 부엌을 사용해보자. 처음엔 이 초콜릿을 예쁘게 먹을 거야. 작은 냄비를 스토브 위에 올리고 안에 우리는 작은 초콜릿바를 넣는 거야. 그리고 난 작은 우유가 있지. 자, 열고 녹기 시작했어. 만세. 뜨거운 초콜릿을 얻었어. 이제 작은 컵에 부을 거야. 오, 너무 귀여워서 먹고 싶지 않아. 하지만 맛있을 거야. 음, 맛있어. 난 끝났어. 나의 다과회는 끝났어. 다음은? 오, 그럼 내가 먹을래. 초과분에서 초콜릿바를 제거해버리자. 먹을게.
자, 나도 끝났어. 왜 이러지? 오랫동안 초콜릿이 그리웠어. 뭐, 괜찮아. 나 초콜릿을 어떻게 먹을 수 있을까? 음, 좋은 생각이 났어. 얘들아, 조심해봐. 이제 하나도 안 예뻐. 시작해보자. 이 거대한 초콜릿바를 부수기 위해 온 힘을 다하겠어. 낸시, 너 헐크 같아. 이 손이 보이니? 이제 작품을 만들 거야. 우와, 초콜릿 집이야. 공사는 공사인데 아무도 시식을 취소하지 않았지. 음, 너무 맛있어. 오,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와, 이건 집이야. 그리고 지붕은 이렇게 맛있지. 얘들아, 그렇게 보지 마. 이건 내 거라고. 내가 모두 먹을 거야. 어라, 벽이 너무 무겁네. 어떻게 먹지? 당연히 이렇게 먹어야지. 조금만 남았어. 이제 마지막 조각이야. 만세! 드디어 내가 운이 좋아. 굉장한 오레오야. 우와, 정말 운이 좋구나. 난 아무것도 없어. 아주 작은 쿠키를 얻었어. 하지만 지체하지 않을 거야. 우유에 목욕시켜서. 오, 맛있어. 그리고 나에겐 큰 우유가 있지. 얘들아, 너희의 아름다움을 위하여. 우와, 우유가 너무 많아. 하지만 멈출 수 없지. 너무 맛있어. 자, 이제 누가 다음이야? 그래, 그래, 낸시, 너가 해. 자, 그럼 이제 나야. 음, 맛있어 보여. 너무 좋아. 자, 오레오는 역시 우유랑 먹어야지. 우윳빛 해변을 따라 긴 항해를 떠나는 거야. 오, 안 돼! 캡틴 오레오가 우유 항해에서 길을 잃었어. 뭐? 어딨어? 어? 자, 여기 내가 찾았어. 어쨌든 널 먹을 거야. 낸시에게서 도망갈 수 없어. 난 끝났어. 질, 너만 남았어. 그래? 우유잔이 너무 작아. 하지만 전부 먹어볼 가치는 있지. 어라? 이럼 안 되는데? 질, 우유와 컵이 너무 작아. 걱정할 건 없어. 나에게 이 아이디어가 있지. 오레오에 우유만 부으면 끝이야. 자, 이제 먹어볼게. 그래, 이건 우유 없이도 매우 맛있어. 자, 근데 안엔 뭐가 있을까?
Okay.
앤, 받아봐. 암, 고마워. 너무 좋아. 나에겐 백 배는 큰 게 있어. 난 오레오가 너무 좋아. 휴, 이제 거의 다 먹은 것 같아.